대표님 얼굴도 안 보여요 지금 연기 때문에.
아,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대표님 여기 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완전 산골인데 지금.
산에. 우리가 비서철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잖아.
예.
다 왔네.
아, 예.
어이, 많이 보던 사람이 여기. 오십만 유튜버 여기로 왔잖아.
아, 열라.
오십만 유튜버.
하?
근데 제가 지금 티를 잘못 입었는데, 예, 이거 티를 이렇게 하면 찌찌가 너무
아, 예. 자,
요즘 그 몰래카메라 핫.
나와가지고.
어.
대표님 지금 어디 가세요?
어. 지금 닭도리탕 하러 가잖아. 내 여기 모이면 내가 뭐 거의 식모라고 아니야?
예. 아, 예, 알죠.
집에서 밥 해주는 사람.
예, 예, 예.
아, 그거 좀 있어봐. 내가 해줄게. 아, 진짜. 아, 저 성질 엄청 급해. 닭이 이거야 뭐 주든지 할 거 아니야.
대표님. 무슨 약점 잡히셨어요?
아, 좀 잡혔어, 쟤.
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지금 무슨 산적인 줄 알았어요, 지금.
아, 네. 제가 지금 머리 스타일을 완전 바꿨기 때문에 산적처럼 보입니다.
예. 예.
아니, 진짜 모양 빠진다. 아니, 아니, 아니 그날수 선수 때 그래도 전 챔피언도 하고 있는데 이거 완전 모양 빠지고 햇반 지금 심부름하고 있어.
이제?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막, 제가 막내기 때문에 이런 거 해야죠.
격투기 대표 생활하는데
예.
아니,
햇반 돌리고 꼴짝이 와가지고 뭐 하는지 모르겠네. 오인택 대표하고 나이 차이가 좀 나잖아.
거의 친구죠.
근데 나이 한 두 살 차이 나, 나지 않나?
세 살 차이 정도 납니다.
오인택 덜 누워 있어. 지금 내 시키고 있잖아.
원래 개그맨들이 버르장머리가 없습니다.
진짜 없네. 그러니까 싸가지도 없고 오인택 개념
개념이 없어요, 개념이.
예, 그러니까, 예.
없어.
그래서 역시, 예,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제
체계가 있네.
예, 그러니까요.
어.
확실하거든요, 저희가.
예.
나도 닭도리탕 하러 왔어. 오인택이가 <laughs> 집에 가서도 그러나?
아니, 저번에 형수님 전화 받을 때, 아, 어, 여보, 이렇게 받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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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놀러 왔어요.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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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어.
형, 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야, 밖에서 이런 애들이
빨래, 빨래 안 했다, 빨래.
예, 예.
집에서 이런 걸 못하니까 밖에서 막 심부름 시키고 막 이러잖아.
아. 아, 원래 집에서 분리수거하고 그런,
어, 장난 아니네. 보니까 전화 받는 거 보니까.
예.
자, 여기 닭을 오늘 세 마리. 자, 닭도리탕 할 때는 일 차 한 오 분 정도만 데쳐줘. 끓는 물에 불순물이 싹 제거가 된다고.
제, 제거를 위해서, 예, 예.
어. 데치고 물을 깨끗하게 씻어야 돼.
아, 예.
이게 중요해. 그래 잡내가 확 빠지지. 야, 거의 다 돼가고 있거든.
예. 어, 끓고 있네요.
와. 자, 이게 양념장 우리 만드는 거야.
아, 예.
고추장, 간장, 소금, 다시다 조금, 그 다음에 마늘 갈아 넣은 거. 이래가지고 고추장, 고추장 좀 넣고 고춧가루 넣고, 고춧가루는 태양초.
마늘, 예. 어, 야,
자, 마늘. 이게 지금 이 정도 됐을 때는 대파를 요렇게 좀, 좀 크게, 어.
예. 예. 그냥 가위로 뭉텅뭉텅.
뭉텅뭉텅 그냥.
예.
대충 음식이라는 거는 그냥 간 보고 그냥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대충 잡아 던져 넣으면 돼.
아, 예. 그냥,
자, 여기, 자, 땡초.
어, 땡초.
어, 자, 요렇게 빨갛게 나오지 이제.
네. 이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자, 요 다 됐어. 오인택 대표님 이거 다 됐습니다.
야, 이거 진짜 파는 것 같네요.
야, 이게 점심 넘었잖아 지금.
예.
지금 저 두 시 넘었네.
맛이 어떠세요 지금?
매콤한 게
어. 진짜
깔끔하네. 아, 맛있게 맵네. 맛있게 매워요.
지저분하게 안 한다니까.
국물이 맵고 좀 고소하고 햇반 하나 갖고는 안 되겠는데요?
칼칼하고 얼큰하니 이건 호불호가 없는 맛이다.
그러니까 웬만한 맛집 가도 예, 이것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맞아.
와, 닭다리 실한 거 봐.
한석규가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니 이게 진짜 넘버 원이라니까.
오달, 오달수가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아, 이게 닭이 그 일반적인 닭하고 어, 굉장히 많이 다른 맛이 나는데 어, 어, 어 어떻게 김종구 닭 요리보다 맛있네.
자, 여기로 다 이제 거의 다 없어지고 있어.
이거 누가 핥아 먹은 거 아니에요?
어, 저 오 분 됐다고. 어.
안녕하십니까, 쓰리콤보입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몇만 정도.
아, 저는 아직 그 학고라서 이십팔만입니다.
그 삼십만 밑에는 좀 이야기 잘 안 하는데 나는 이제 이만 정도 되는데.
아, 저 이만이랑 대화 안 합니다.
아우 씨. 오십만 정도는 돼야.
아니 그렇죠. 오십만 정도는 돼야 김종구 식맛치킨 여기 채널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인정 없네.
어, 어.
이거 뭐 막내입니다.
이십팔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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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이, 돼지야.
자, 고기가 좀. 야.
영국, 영국 걔 누구야 걔? 버터빈. 버터빈.
우와.
아니 말싸움, 말싸움.
아, 맛있겠다.
수박.
맛있게 드십시오.
네. 오늘 이렇게 김종구 형님 덕분에 우리가 모였지만 사실 오늘 뜻깊은 날이 하나 있습니다.
아우.
오늘 이제 권아솔 선수의 생일입니다.
오!
안양교 노래 일발 장전! 일발 장전! 생일 축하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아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권아솔 생일 진짜 축하하고 박수 한번 치세요. 생일 축하해. 염지 딱 했잖아. 염지 해가지고.
예, 야, 엄청 많다 이거.
이 봐봐, 뭐 완전 이게 휘어지고 있잖아.
네.
음. 아, 지금 오십 퍼센트 익어가고 있잖아.
이야.
어, 맛있겠지. 와, 장난 아니지. 그래서 색깔 나오지? 어, 나오잖아. 쟤들 안 익어도 잘 모르겠지. 밤인데 알겠어? 어, 나도 힘들고.
어.
자, 좀 잘 섞어야 돼.
예.
그래, 안 익어도 잘 몰라. 어, 어, 양념 잘 발렸지?
이야.
숯불 향이 확 나오잖아 이렇게.
네, 지금 연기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와, 이봐 안, 안 타게 너무 잘 구웠잖아. 이렇게 내 고생하고 하는 걸 쟤들 알까? 그 다음날 되면 한 명도 아는 사람이 없어 진짜.
아.
와!
와, 야!
보고 있어.
아, 우빈이 잘생겼다.
쳐다보고 있어. 안녕. 우빈이 안녕.
와, 쓰리콤보.
야.
와, 잠시만요. 이제 맛 설명은 지금 하고 싶지가 않아요. 여기 집중하고 싶어.
아, 이 매콤하면서도 새콤하고 그리고 달짝지근하면서도 달달하고 크리스피하면서도 어, 진짜로 맛있어요.
와, 오늘 역시나.
아, 진짜.
역시나 진짜나 많이 맛있네.
진짜 몇 번을 먹어도 확실히 맛있어요.
아니, 우리 욜로는 술이 많이 된 것 같아.
네.
발음이 지금 안 되기 시작하고. 어, 소주 몇 병 먹는데, 소주?
소주 반병.
반병.
예.
맥주는?
반캔.
반캔 했는데 이 정도야. 권아솔 선수 지금 소주 몇 병?
네 병, 네 병.
네 병? 저 맥주는?
아.
맥주 한 두세 캔 먹었어.
근데 전혀 취한 기색이 없잖아, 지금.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반병 먹었는데 이 정도면 뭐.
쟤는 애가 달라요, 종족이.
아.
예.
진짜 맛있습니다.
김종구식맛치킨 지금 다 먹었거든요.
네.
먹는 사람을 고고학자로 만들어요. 치킨을 먹으니까 뼈밖에 안 남았네.
아.
와, 완전 숯불향 장난 아니지?
어, 연기 때문에 화면이 안 보이지. 대표님 얼굴도 안 보여, 지금 연기 때문에.
아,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예.
대충 굽는 거야. 지금 뭐 익었는지도 잘 모르겠고.
예.
다리는 좀 덜 익었어.
예.
막 주자고 그냥. 아유.
식맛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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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맛치킨.
야, 이거 봐.
야, 이거 무조건.
어이구, 어, 예린이 형.
와. 이거 계속 먹어도 이게 질리지가 않아요.
와, 저 한 마리, 아, 두 마리까지 먹을 수 있어요.
혀가 딱 꼬이는데 보니까. 맛이 어때?
역시 곰자치킨.
와, 지금 완전히 그냥 거의 완판이야, 이거.
야, 이거 내가 먹어. 쉽다.
다 아, 아껴 먹어.
이렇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식맛치킨으로 사행시 가시자.
시!
식맛치킨은
오, 맛!
맛 중에 맛.
와.
치!
치킨 중에.
와.
킨!
킹은 내려치킨.
아야! 야, 아, 소주 한 잔 줘, 나도. 아, 한 잔.
아, 고생하셨습니다.
더 이상은 못, 더 이상은 못 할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크게 고생하셨으니까.
와.
여기 사발에다가, 사발에다 한잔하세요.
내를 죽이라는구나.
약간 사발면 느낌으로다가.
와, 술을 이렇게 주냐? 내가 이거 완삽할게.
예, 예.
완삽하고 오늘 마무리하자고. 나는 이거 한잔 하면 저 가서 자야 돼.
아, 자, 그럼 형님 마지막이다.
자, 건배. 여기부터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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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여기, 여기. 어디 보이는 삼촌 어디 있나요?
와.
오늘 잘 먹었습니다.
내가 가서 좀 잘게.
네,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제 잠 좀 잘게.
박수! 우리 예린이 박수!
아, 나 좀 자야 될 것 같아. 너무 힘들고. 자, 내일 보자.
예, 들어가세요.
와, 이 아침에 비가 오네. 오인택하고 지금 권아솔하고 일어나지도 않네.
예.
우리 밥 해야지.
아, 지금 밥하러 가시는 거예요?
밥 해야지. 이제 국, 해장국을 끓이, 끓여줘야 될 거 아니야.
예.
소고기 콩나물국. 이렇게 가위로 대충 잘라 그냥. 자, 여기 식용유를 좀 둘러. 자, 식용유.
예.
자, 파기름을 좀 내줘. 파기름.
예.
한 아홉 명 되는데 고기는 뭐 한 사 인분밖에 안 돼.
예.
고기 사 인분밖에 안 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올 줄 몰랐어요.
아, 몰랐어 이거.
예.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부어.
고춧가루.
이거를 빨리 빨리 섞어야 돼. 내가 불을 꺼버렸잖아. 자, 다진 마늘.
네.
자, 뚜껑을 해가지고 이제 닫아놔. 자, 물 끓을 때까지.
어. 이제 끝이네요. 간단하네.
간단한, 아우, 야, 깜빡했네.
예.
무 넣어줘.
그렇죠.
야, 또 이제 끓기 시작하네. 얘 보면.
예.
어우, 우와.
어.
살짝 가네. 물국이네, 물국. 자, 콩나물 좀 들어가.
콩나물, 야.
아무거나 때려박아, 그냥.
콩나물은 사 인분이 아닌데, 이거.
그 십이 인분이야. 야, 콩나물은 십이 인분이고, 물은 십 인분인데, 고기는 사 인분이야, 지금.
고기는 사 인분. 예.
파라도 때려박자.
아, 예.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파를 아무거나 잡아 넣어야 돼. 이 소고기가 너무 없어, 이거. 식육점 아저씨가 이 소고기를 많이 안 넣었구나.
예.
대충 그냥 박아. 얘들 일날 생각을 안 하네. 아니, 국도 다 하고 지금 열 시야.
그러니까요.
얘들 무슨 뭐 잠을 뭐 몇 시간까지 자는 거야, 이거. 한밤중이네, 완전히 뭐 그냥. 와, 이거 뭐, 이거 뭐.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이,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열 시인데.
잘 주무셨어요?
어?
좌회전 일어났느냐?
아, 저 열 시인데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 쓰리콤보. 쓰리콤보 자고 있잖아, 이거. 아직도. 욜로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갔지?
한 명 없어요.
어?
잘 주무셨어요?
너무 잘 잤습니다.
얼굴이 지금.
많이 커졌는데. 얼굴이 많이 넓어졌어. 밥 먹으러 온나? 십 분 있다가.
네.
응.
어우.
자, 가자, 가자. 다 됐다. 아우.
아, 예.
어, 가자. 이거 완전, 아, 소고기 해장국.
와, 소고기.
아, 근데 좀 소고기는 사 인분이고 물은 십 인분이야. 콩나물이 십이 인분이야. 그 소고기 맛이 좀 안 나더라도 먹어봐.
어, 고기가 있어.
야, 소고기 보이냐?
네, 있어요. 아, 진짜 맛있네.
와, 소고기 보인다, 이거. 소고기만 좀 더 넣었어. 야, 야, 무 먹잖아, 여기. 괜찮지? 맛있지?
아.
소고기만 덜 들어갔어도.
아.
와, 무 먹잖아.
우와, 너무 너무 깔끔해.
야, 야, 무 잘 드신다.
무 괜찮지? 맛있지?
와, 아, 미쳐요.
아, 이 양 많네, 이거.
이게 약간 어... 진짜 해장국 개운하고 칼칼하고 옛날 소고기 볶음 맛이 나는데요?
맞아. 아, 완전 바뀌어버려. 아, 얼굴
소고기 볶음 맛이 완전 얼큰한 소고기 맛있어요.
쓰리콤보.
예.
지금 몇 그릇째 먹는데?
저 세 그릇째요.
세 그릇째?
예.
아수리는 몇 그릇째?
저 지금 밥 두 공기째.
<laughs> 나도 지금 세 그릇째야. 자, 여기 마무리하지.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 오늘 뭐 잘 먹었지?
잘 먹었습니다.
아.
어, 저 쓰리콤보가 마무리 멘트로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여러분들 오늘 김종구 식맛치킨 수련회 재밌게 즐기셨나요?
예.
예. 어때, 그러면 다음에 이 회도 한번 열어볼까요?
말이 없냐? 아니, 이 회 석 달 있다가 한다니까. 안 올 거야.
바쁠 것 같아.
<laughs> 아니, 어떻게 아수를 이해해야지, 우리 다음에 석 달 있다가.
저 시합 나가야 돼가지고.
아이.